이번에 은혜이음교회 설립을 하나님께 감사하며 이재열 목사님과 모든 성도들을 축하하고 축복합니다. 복음적인 교회를 세우는 것이야말로 이 시대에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영혼을 구원하는 거룩한 책무입니다. 이 소명에 응답하는 목사님과 교회를 축복합니다.
주님의 몸된 은혜이음교회가 세워지는 일에 기쁨으로 헌신하신 이재열 목사님과 장문선 사모님, 그리고 여러 성도님들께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은혜이음교회가 복음의 은혜로 서로 이어진 교회, 세상의 그 기쁨과 행복을 전하고 보여주는 그런 공동체로 귀하게 쓰임받기를 축복합니다.
은혜이음교회가 드디어 설립 예배를 드린다고 하니까 그 누구보다도 참 제 마음이 벅차고 참 좋습니다. 이재열 목사님의 그 복음을 향한 그 열정, 그리고 정말 복음적 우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공동체를 잘 이루어갈 줄 믿습니다. 복음, 우정, 이 공동체라고 하는 그 새 그 가치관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늘 이어져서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교회가 되길 계속해서 기도하고 응원하겠습니다.
네, 은혜이음교회와 우리 이재열 목사님 교회 개척을 너무 축하드립니다. 교회 개척 기도회를 제가 인도하러 2번 간 적이 있는데 복음으로 교회를 개척하는 그런 열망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고 준비하는 모습을 참 감동적으로 제가 봤습니다. 정말 복음의 공동체, 진짜 기독교, 복음으로 세워지는 그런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는 그런 공동체가 좀 필요하다 생각합니다.
또 우리 은혜이음교회의 탄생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저는 여러분의 교회를 우리 주님께서 시작하신다고 믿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되는 그날까지 계속 복음을 전파하실 것이고 그 일에 주님께서 세우시는 교회들을 사용하십니다. 은혜이음교회가 그런 아름다운 목적을 위해서 시작된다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끝까지 멋지게 달려가시기를 바랍니다.
은혜이음교회 설립 감사 예배를 축하드립니다. 항상 이재열 목사님과 교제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누렸는데요. 이제 그 은혜가 교회 안에 잘 누려지고 또한 세상과 하나님을 이어주는 그 은혜의 통로가 되기를 축복드립니다. 다시 한번 나주에서도 우리 은혜이음교회 설립 감사 예배를 축하드린다는 걸 기억해 주세요.
할렐루야! 이재열 목사님과는 함께 부교역자로 섬기며 누구보다도 가까이에서 동역했고, 우리 하나님께서 귀한 때에 은혜이음교회를 세우시고 이재열 목사님을 통해 새 일을 시작하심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은혜이음교회가 지역을 살리고 또 다음 세대를 세우는 교회로 든든히 서가기를 기도합니다.
이재열 목사님, 여호수아가 기적의 세대를 이끌었던 것처럼 주의 은혜 위에 강하고 담대하게 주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는 사역 감당하시기를 마음 다해서 응원합니다.
은혜이음교회 개척과 이지열 목사님의 목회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감을 크게 크게 응원하고 크게 크게 기도하겠습니다. 아마 상도동 지역에서 은혜이음교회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이 전달될 것이고 세상에서 발견할 수 없는 우정 공동체가 형성될 것이고 아름다운 교회가 무엇인지가 분명히 드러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그 은혜의 소식들이 상도동을 넘어서 서울을 넘어서 전국에, 아니 전 세계에 흩어질 수 있도록 저도 은혜이음교회와 이지열 목사님을 위해 기도하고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재열 목사님과 은혜이음교회, 되게 좀 약간 이 이름만 들어도 좀 마음이 뛰는 느낌이 있습니다. 은혜이음교회 그리고 거기 있는 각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한량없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하고 기원합니다. 그리고 그 은혜가 은혜이음교회를 통해서 계속해서 이 서울에 그리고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각 도시에 은혜롭게 퍼져나갈 것이 너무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 설립 정말 정말 너무 축하드리고요. 네, 앞으로 기대하겠습니다.
먼저 주님의 은혜와 사랑 안에서 은혜이음교회가 세워진 것에 지체 한 사람으로 참 감사하고 또 그 귀한 하나님 나라의 역사에 참여하는 한 분 한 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삼위이시지만 거룩하신 사랑의 사귐 안에서 영광 가운데 한 분으로 계시는 하나님을 따라 복음의 사귐, 은혜의 이음을 꿈꾸는 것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빚어져 가는 가장 안전하고 확실한 길이라는 것을 믿습니다. 부디 복음이 우리의 마음에 새긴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은혜 안에서 아름다운 믿음의 여정을 걷는 은혜이음교회가 되길 축복합니다.
예수의 이름을 모르는 청년들을 위해 나아간 여러분들 고맙고 응원합니다.
은혜이음교회를 통해 은혜가 계속해서 이어지기를 기도합니다.
은혜이음교회 성도님들 사랑 안에서 하나 되길 기도합니다.
은혜이음교회가 하나님 안에서 하나 된 공동체 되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께는 영광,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은혜가 이어지는
복음적 우정 공동체가 되기를 기도합니다.